오늘은 일요일이라서 소일거리로 향나무 토막의 껍질을 까고 있습니다. 이제 거의 다 깠는데요. 이제 자연 건조를 해서 끝손질을 더 해야 합니다. 이것은 스툴, 그러니까 깔고 앉을 의자로 쓸 것이고, 이것은 어, 뭐 진열대용으로 써볼까 합니다. 약 두 서너 달 말라야 이 향나무가 자연 건조가 다 될 것 같습니다. 이 향나무는 생것을 잘라서 표피를 이렇게 제거한 과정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수작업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것 같습니다. 지금 껍질을 까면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향나무 향이 아주 좋습니다. 이것은 왼손으로 꼰 새끼줄입니다. 그러니까 사실은 제가 오른손잡이인데 왼손 새끼줄을 꼬았습니다. 오른손잡이가 꼬는 새끼줄의 반대 방향으로 꼬아지는 이 새끼줄은 금줄이나 축제용, 무속행사 등 여러 곳에서 쓰시는데요. 필요한 분들이 길게는 백 미터 아니면 오십 미터, 짧게 금줄로 쓰시는 분들은 오 미터 정도를 구입해서 쓰고 계십니다. 이어서 보여드리는 것은 쫑골박의 손질하는 모습인데요. 어, 쇠톱으로 다 잘라서 반을 쪼개 그 안에 씨앗을 분리하고 이제 끓는 물에 푹 삶아서 쫑골박 속의 이물질을 다 드러내고 표면을 다 긁어내야 완성됩니다. 그렇게 작업이 완성되고 나서 자연 건조를 여러 날 해야 완전한 쫑골박 형태를 갖추게 됩니다. 오늘은 휴일이라서 이것저것 소일로 하루 일정을 보내고 있습니다. 오늘 일요일의 스케치를 영상으로 소개해 보았습니다. 여기는 강원도 홍천의 esinsun 농장입니다. 감사합니다.